안녕하세요, 러브연두입니다. 제가 오랜만에 해가지고 컴백! 네, 컴백으로 다시 돌아온다는 뜻? 네, 그런 거? 네. 아무튼 오늘은 컴백으로 원카드, 컬러 케이스, 필통을 샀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를 해볼게요. 일단 제일 궁금한 필통부터. 소리는 네, 됐습니다. 여긴 이치고가 있고요. 란, 아오이, 유리카, 오토메, 미즈키. 이렇게 연필도 돼 있고요. 여긴 지우개예요. 여긴 연필깎이에요. 그리고 여긴 이렇게 I am star라고 이렇게 써져 있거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뒷면이에요. 여기 아까 소개한 캐릭터들이죠. 여기 뒤에도 열리는데 여건 자밖에 없어요. 이번엔 제가 이 컬러 케이스는 소개할 게 별로 없지만 그래도 소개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네. 볼펜. 이런 식으로 드리마카의 애들이 있는데 여기에 마리아는 없더라고요. 제가 좋아하는 연두로 골랐습니다. 이번엔 이거 올려놓고 잠시만요. 네. 이건 조커예요. 조커, 여기 조커. 이건 라임이 이치고, 일본말로 할게요. 아, 한국말로 할까? 그림 보시고 할게. 라임이 이치고. 이게 또 있는 게 있어요. 이런 식. 코레랑 섹시가 두 개 있는 게 있거든요. 근데 교환하고 싶지만 전 친구가 없어서 어, 친구가 있긴 있는데 다 동영상을 안 올렸어요. 친구가 있어야 되는 것 같은데 없으니까 저 친구도 동영상 안 올렸지만 사진을 올려본 그런 친구가 있다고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친구랑 원카드를 교환하고 싶어요. 이름은 안 가르쳐 주겠습니다. 쿨도 몇 개, 두 개가 있는 게 아까 있다고 했죠. 여기 섹시랑 쿨. 저는 팝 같은 걸 좋아하거든요. 섹시 같은 걸 좋아하시는 분도 있지만 저는 팝 같은 걸 좋아합니다. 그래도 에이미 좀 그런 것 같아요. 에미 좋아하는 사람들에겐 좀 죄송합니다. 네. 아, 뒷면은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다 똑같아요. 이상입니다. 아, 그리고 원카드 놀이 어떻게 하는 건지 아시는 분은 가르쳐주세요. 제가 샀긴 샀는데 예뻐서 어, 이거 원래 카드 놀이하는 거잖아요. 어떻게 하는지 몰라가지고 댓글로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필통, 원카드, 컬러케이스 소개했습니다. 빠이빠이.